안녕하세요. 가정의학과 전문의 이동환입니다. 저는 현재 가정의학과 의사로서 만성피로 스트레스 전문 클리닉에서 지금 진료, 진료를 하고 있고요. 또 많은 기업과 많은 단체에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. 네, 제가 이제 스무 살에 의과대학을 들어가서 어, 쭉 공부를 하고 전문의가 된 다음에 진료를 쭉 해왔습니다. 그러다가 이제 우연한 기회에 강의를 또 하게 됐는데요. 지금은 강의 활동과 또 진료 활동뿐만이 아니라 또 책을 한 네 권 정도 썼고요. 그리고 또 음악 활동도 하면서 여러 가지 활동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 어떤 또 인터뷰 중에 기자분들이 이런 질문을 저한테 하시더라고요. 왜 그렇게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하시냐, 하냐고. 근데 저는 그 얘기를 들었을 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제가 하고 있는 일들은 어떻게 보면 어, 좀 다양한 것 같지만 결국은 한 가지다. 바로 진료를 통해서나 또는 강의를 통해서 또는 책을 통해서 또 제가 하고 있는 음악 활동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조금 더 좋은 변화를 가졌으면 좋겠다. 그래서 제가 붙인 이름이 바로 변화촉진 전문가라는 이름을 붙이게 됐습니다. 저도 어, 처음에 진료를 시작할 때는 가정의학과 전문의로서 일반적인 질병에 대한 진료를 하다가 십 년 전에 새로운 의학을 만나게 됩니다. 바로 뭐냐면 우리를 좀 더 건강하고 활력 있게 만들어주는 어, 기능의학이라는 학문을 만나면서 만성피로 전문 클리닉을 이제 진료를 하게 됐는데요. 그런데 조금만 더 평소에 예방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, 이런 생각을 가지고 교육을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강의를 쭉 하게 됐는데요. 어, 지금은 어, 정말 강의에서 많은 보람을 찾고 있고 또 많은 분들이 제 강의를 듣고 어, 실천함으로써 조금 더 지금보다 훨씬 더 활력이 있어지시고 또 건강을 되찾기도 하시고 또 스트레스를 이겨나갈 수 있는 많은 방법들을 배워나가시는 것, 그것만으로도 많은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. 제 눈치로 이제 특강들을 많이 의뢰가 들어오는데요. 예, 물론 저는 사실은 특강도 좋지만 또 이렇게 하루 종일 여덟 시간짜리 같이 하는 프로그램 운영도 굉장히 좋아하고 있습니다. 그런 걸 하다 보면, 물론 이제 소규모로 하는 그런 걸 하다 보면 처음에 시작할 때는 물론 서먹서먹하죠. 그런데 여덟 시간 정도 서로의 몸과 마음을 이렇게 열어놓고 대화를 하고 또 함께 프로그램을 진행하다 보면 끝날 때쯤 되면 예, 한 이삼십 명 정도 되는 우리 교육생들이 서로 굉장히 많이 끈끈해지면서 어, 하루 만에 마음이 많이 열리고 또 끝나고 나서 서로 눈물 짓고 서로 포옹하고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. 저는 그것이 어디서 나온 건가 생각을 해봤는데요. 역시 사람은 어, 마음을 가지고 있는 동물이죠. 네. 그리고 그 마음 때문에 우리의 모든 것이 결정된다고 생각합니다. 나의 성과라든가 나의 건강.
그리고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, 스트레스 관리할 수 있는 방법들을 배우는 것, 그것이 바로 나의 마음을 알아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런 과정들을 함께 나누면서 정말 많은 변화가 있는 모습들을 보고요. 어, 저는 그런 강의를 더 앞으로 더 많이 하고 싶습니다. 지금은 조금 관심이 좀 어느 쪽으로 가고 있냐면, 어, 인간 한 명 한 명이 다 모인 조직, 결국은 조직의 성과 쪽이 가장 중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최근에는 인사조직 쪽에 경영학 박사과정을 공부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어, 물론 이제 다른 분들은 저를 보러 왜 의사가 왜 그런 것들을 공부하냐 이렇게 의아해 하시는 분도 있는데, 저 입장에서는 그것이 다 한 가지 길이거든요, 결국은. 그래서 사람의 몸으로 시작된 공부가 결국은 그 사람의 어떤 정신적인 부분, 마음적인 부분, 자기관리 부분, 그 다음에 개인적인 성과에서 조직의 성과까지 연결되는 아, 그런 공부들을 하면서 많은 그 즐거움을 느끼고 있고요. 그리고 앞으로 이런 공부가 좀 끝나면 어, 인사조직 전공 분야에서 어, 어떠한 그 조직 활성화라든가 조직 내의 성과를 올리기 위해서, 또 조직의 문화를 바꾸고 조직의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서 우리가 뭘 해야 되는지 이런 것에 대한 좀 더 구체적인 교육들을 준비하려고 합니다. 지금까지 어, 제 말씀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앞으로 정말 제가 진료 현장에서나 또 방송에서나 그리고 또 많은 교육 현장에서도 정말 어, 저의 그냥 단순한 지식만을 공유하는 것이 아니라 제 삶을 공유할 수 있는 그러한 강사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. 어, 강의 현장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